살포시 미주알 고주알 또
사 번 어
일 번도 뭔가 알 것 같은데 이 번 생각이
가쁘다?
가쁘다. 그 다음에 두 개는 뭐예요? 얘 시, 시,
시부렁 거린다는
몰래.
얘는 엉.
엉겁결에.
음. 자, 어, 시나브로 있어.
아,
아, 여기 있다. 써라. 오늘 오늘 미국 대선이지, 수업.
네.
네.
해리슨이 돼야 우리나라가 잘 사는 거죠.
알 수 없지, 또. 걔가 어떨지. 다 썼니?
예.
네, 한자어는 생각나는 거 있어요?
한자어요?
어, 한자어야, 한자.
새싹.
십이 번 생방문명. 액체가 끓음, 어, 가열,
불, 불똥이 뭐야?
불.
또이또이요.
어?
모르겠어?
네.
생각나는 거 없어? 어, 한자어 잘해. 한자어도 계속 보니까 지금 할 때 잘 해놔야 갈수록 편해져.
오, 비등이, 비등비등하다 그 비등이 아니에요?
아, 그것도 있지만 액체가 팔팔 끓는 어떤 사건이 비등한다.
아,
사건으로 여론, 여론이 시민들이 비등한다. 그러면은 막 들끓는다 이 소리야.
아하.
썼어요?
네.
자, 새로 트는 싹을 맹아라 그래, 맹아. 그러니까 너네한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예를 들면 오늘 미국 대선 수업해줘 막 이런 거 하면서 세계를 아우러 볼 수 있는 시선에 맹아를 키워주는 거야. 싹 틔워주는 거라고. 이해돼? 새싹을 한자로 맹아라 그래요. 아시겠어요?
네.
행방불명이라고도 하지만 행방이 묘연하다. 들어봤어? 알 수가 없다 이 뜻이야. 행방을 알 수 없음. 행방불명이랑 행방이 묘연하다랑 좀 어떻게 다른 거냐면요. 행방불명은 진짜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납치가 된 건지 사고를 당한 건지 알 수가 없는 게 행방불명이고, 행방이 묘연하다는 거는 예를 들면 어, 어제 산신령이 내려와 날 도와주고는 사라진 거야. 그럼 행방이 묘연한 거야. 철수가 우리 마을을 떠난 뒤로 행방이 묘연하다. 이러면 그냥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지가 떠났는데 어디로 떠난 건지 알 수가 없다 할 때는 행방이 묘연한 거고요. 행방불명이다 이러면 살짝 범죄의 기운이 있는 거야. 납치된 것 같은. 이해돼?
네.
어, 방불은 방불케 한다. 이렇게 얘기해서 방불케 한다. 어, 비슷비슷, 그러니까 지금 내 방 상태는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 그럼 완전 개판 오 분 전이다 이 뜻이야. 전쟁터랑 비슷비슷하다. 이해돼?
네.
내 시험 성적은 초등학교 일 학년 수준을 방불케 한다. 거의 초등학교 일 학년이 본 거랑 비슷비슷하다.
어떻게 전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뭔 소린지 알겠어?
네.
네.
자, 비등은요, 어떤 액체가 끓는 거를 우리가 비등이라고 하고요. 어떤 게 비자가 뭐야 그러면 날비야, 날비. 여기서 비가, 그 화는 불화야. 불똥이라는 건 뭐냐면 나무 같은 걸 막 떼면요, 불똥이 튀어. 이 불똥 때문에 산불 난다 그러는 거야. 이거 있지? 불을 튀면 여기 여기 날아다니는 거. 어, 뭔지 알겠어? 이게 불을 켜면 요 주변에 튀튀 튀는 것들이 있어.
아,
불을 딱 피면 요 주변에 날아다니는 거 보이지? 뭐가?
네.
여기 잘 안 보이네.
네.
이 화면에선 잘 보이는데. 얘가 좀 잘 보이지? 여기 뭐가 탁 튀는 거 보이지?
네.
이걸 불똥이라 그래.
음.
불이 탁 튀는 거야.
스파크 가하면 딱 뭐 튀는 거.
어, 스파크처럼. 그러니까 그 불이 확 날아가서 딴 데까지 붙었어. 그럼 비화라 그럽니다. 아시겠어요?
불화자요.
어, 불화자예요.
아.
한자 성어는 생각나는 거 없, 아, 한자 성어 생각나는 거 없으시죠? 네, 쓰세요. 오늘은 위아래를 파악하기 어려운 한자가 많이 나오네. 사자성어가. 다 됐니? 어, 전도 유망하다 이러면 앞길이 창창하다 이거야. 이해돼?
네.
채린이는 전도 유망한 학생입니다. 이러면 앞길이 아주 창창하게 잘 될 가능성이 높은 학생이라고, 훌륭하다고, 앞날이 기대되는 학생이다 이 뜻이야. 요즘 현대사회에서 전도 유망한 산업은 무슨 산업?
그리고 에이아이상.
음.
에이아이 산업은 전도유망한 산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앞길이 창창하다. 아주 앞, 잘 될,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높다. 할 때 우리가 전도유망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한자 같이 봅시다. 앞전자네. 앞전, 앞길이, 앞길이 어떻다. 뭐가 있다. 희망이 있다. 앞길에 도자가 길, 도자 도로 할 때 도자로 인도, 도로 할 때 도자라고. 앞길에 희망이 있음 해서 전도유망. 그 다음 사성은 뭐니?
아, 이거
토사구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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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가 뭐야? 토끼 토자야. 토끼 토. 토끼가 죽으면 구자가 개구야. 개구. 개견도 있지만 개구도 있어. 멍멍개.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 예전에 형벌 중에 팽형이 있어. 팽형.
이게 뭐예요?
사람을 가마솥에 넣고 불을 팔팔 때리는 거야. 사형 방법 중에 하나야. 팽형. 커다란 가마솥 같은데 사람을 넣고 불을 활활 때우는 거야. 팽형이라 그래. 그래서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 뭔 소리야? 토끼 사냥할 때는 사냥개를 막 부려먹어. 근데 토끼 사냥이 끝나. 볼 일이 없어. 사냥개도 더 이상 쓸모없어. 그럼 사냥개도 잡아먹어. 이용만 하다가 버리는 거 얘기하는 거야. 필요할 땐 이용하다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면 버리는 걸 얘기하는 거야. 토사구팽. 이해돼?
네.
자, 난형난제. 난이 무슨 난? 어려울 난.
어려울 어려울
뭐라고?
어려운
어, 누가 형이고 누가 동생이라고 하기 어렵다. 뭔 소리야? 비슷비슷하다고. 누가 더 낫고 누가 더 못한지를 말하기가 어렵다. 나와 철수의 국어 실력은 난형난제다. 그럼 비슷하다 이 뜻이야. 막상막하도 같은 뜻이지. 막상막하는 알고 있지?
네.
막상막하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우열남분, 우수하고 열등한 것을 나눌 분, 나누기가 어렵다. 이해돼? 누가 우열하고 누, 누가 우, 우수하고 누가 열등한지를 분간하기가 어렵다. 우열남분. 그러니까 뭐 다 뭔 뜻이야? 실력이 비슷한 거야. 이해돼? 막상막하, 난형낭제, 우열남분 다 쉬운 한자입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신문기사 펼쳐보세요. 오늘 미국 대선 수업 하겠습니다.
인물이 제일 일러스트가 제일 읽, 읽어보세요.
내가 알지.
눈이 너무 작아.
그 눈으로 바꿔줬어.